네, 이천이십삼 년 고일 구월 모의고사 삼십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난독증 학생들에게 관심 있는 분야의 독서 자료를 제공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난독증이 있으면 글을 잘 못 읽을 거라고 보통 생각을 하잖아요. 하지만 성공한 씨이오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생화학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봤을 때 난독증이 있어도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서는 정말 열성적으로 책을 읽으려고 했더라 라는 그런 공통점이 있더라 라는 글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난독증이 있어도 관심 있는 분야의 그 도서를 이제 좀 제공을 하면 어, 재미있게 읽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a key to engagement and achievement 했으니까 어, 참여와 어떤 성취의 핵심은 is 바로 뭐냐면 제공하는 겁니다. 학생들에게 관련 있는 어떤 글을요. 근데 어떤 관련 있는 글이냐면 that they will be interested in, 그들이 관심 있어 할 적절한 글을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어 자리에 providing 동명사구가 이렇게 길어지게 된 거고요. provide는 기억하셔야 되는 게 사형식 불가동사입니다. 사형식이 안 돼요. 그래서 provide A with B 또는 provide B for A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어 이제 적절한 글, 그들이 관심 있어 할 적절한 글을 제공하는 것이 어 참여와 성취의 핵심일 겁니다. 아이들이 참여해서 글을 읽을 수 있는 거는 좀 관심 있을 만한 글을 주라는 거죠. 나의 학문적인 연구와 나의 수업은 have been deeply influenced 됐으니까 크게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have been pp 나왔으니까 이제 현재 완료 수동이 되겠죠. 그래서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by 무엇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왔냐면 로잘리 핑크라는 사람의 연구에 깊은 영향을 받아왔어요. 난 이 사람한테 감정 되게 많은 걸 받았거든요. 그녀는 면담을 했었죠. twelve adults 했으니까 열두 명의 성인들과 면담을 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성인들인데 were highly, 여기서 highly는 매우란 뜻이에요. 그래서 매우 성공한, 그들의 직업에서 매우 성공한 열두 명의 성인들을 면담을 했어요. 누굴 포함하고 있었냐면 물리학자, 생화학자, 그리고 회사의 씨이오들, 경영자들, 최고 경영자들까지 포함을 해서 열두 명의 성인들을 면담을 했죠. 자, 그들 모두 사실 dyslexia, 단, 난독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had had는 여기선 과거 완료겠죠. 그래서 대과거에서부터 인터뷰를 했던 그 시점까지의 기간을 설명할 겁니다. 그래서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글을 읽을 때. 근데 그들이 학교를 다니던 학령기 내내 읽는 데 있어서 문제를 당연히 상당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난독증이 있으니까요. 자, while 뭐뭐인 반면에 이렇게 되겠죠. 그녀가 expected to find 찾아낼 거를 예상했던 반면 어 그리고 근데 무엇을 찾아냈을 거냐면 they 어, had avoided reading에서 avoided 어, had 피피는 여기서 과거 완료로 쓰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읽기를 아마 피해 왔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찾아낼 거라 예상을 했고요. 그리고 또 뭐 할 거라고 예상을 했냐면 어, 또 discovered 발, 이제 방법을 찾아냈을 것이다. 그래서 avoided랑 병렬이니까 표시 다시 한번 해보면요. 여기 지우고 어, 두 개 병렬입니다.
그들이 읽기를 피했을 것이고 그리고 발견했을 것이다. 길을. 근데 어떤 길이냐면 to bypass it. 그래서 여기서 it이 나타내는 건 reading입니다. 글을 읽는 거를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을 것이다 라고 발견할 거라고 예상했던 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 그녀가 예상했던 건 뭐냐면 읽기도 피했을 거고 읽기를 우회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았을 거다라고 생각했던 거에 반면에 또는 또 뭐 할 거라고 생각을 했냐면 compensate with other uh, strategies for learning 했으니까 학습에 있어서 다른 전략들로 보완을 하려고 했을 것이다. 보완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았을 것이다 라고 예상했던 반면에. 네, 문장이 조금 길어져가지고 선생님이 다시 한번 볼게요. 일단은 it이 나타내는 건 reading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병렬 구조가 계속 나오거든요. 아, 아까 avoid랑 discovered는 두 개 병렬이에요. 그래서 어, 그 다음에 discovers ways to bypass it에서 또, 또 병렬이 나옵니다. 여기서 bypass랑 뒤에 있는 compensate랑 병렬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우회하거나 읽기를 우회하거나 아니면 학습에 있어서 다른 정, 전략으로 보완을 할 방법을 찾았을 거다라고 예상했던 반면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렇게 예상했던 그런 거를 발견할 거다라고 예상했던 반면에 she found the opposite. 그녀는 반, 정반대를 알아냈습니다. 자, to one's surprise 하면 to one's 감정명사거든요. 그래서 뭐뭐 하게도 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놀랍게도 이렇게 돼요. 놀랍게도 어, I found, 나는 찾아냈습니다. That 뭐라고 찾아냈냐면 이 dyslexics, 그러니까 이 난독증 환자들은 어, 사실은 열성적인 reader였다, 이제 독자였다라는 걸 찾아낼 수 있었고요. 다시 말해서 그들은 좀처럼 읽기를 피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찾아냈다라는 거예요. 어, 그들이 뭐 열정적인 독자였고 절대 읽는 것을 피하지 않고요. 반대로 they sought out books 했으니까 그들은 책을 열, 열구했습니다. 책을 어, 이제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인데 어떤 패턴이냐면 핑크가 발견했던 이 패턴은 다시 말해서 글을 좋아하고 열정적인 독자였다라는 그 패턴은 was that 바로 뭐였냐면 그녀의 모든 이제 subject는 피실험자라는 뜻이에요. 피실험자, 실험을 받는 사람들, 실험 대상자들 모두가 had been passionate in some personal interest. 그러니까 그들의 개인적인 어떤 관심사에서 열정적이었다라는 것을 똑같이 찾아낼 수가 있었대요. 그래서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는 사실은 무엇을 포함하고 있었냐면 어 뭐 종교, 수학, 상업, 과학, 역사 그리고 전기문 같은 걸 포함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특정 분야에서 사람들이 똑같이 관심을 가졌던 게 아니라 개인적인 다 관심의 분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what mattered, 중요했던 것은, 여기서 what은 관계사인데 이제 명사절 접속사가 되겠죠. 중요했던 것은 바로 뭐였냐면 that they read 했으니까 그들이 어, voraciously 했으니까 탐욕스럽게 읽었다는 거예요. To 목적 뭐 하기 위해서? 더 많은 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탐욕스럽게 읽었다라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난독증이 있다고 해서 글을 피했던 게 아니라 결국은 관심 있는 분야에 많은 책을 읽었더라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The importance of providing dyslexic students with reading materials in areas of interest 했으니까 관심 있는 분야의 어떤 읽기 자료를 학생들에게, 난독증 학생에게 제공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여와 성취의 핵심은 학생들에게 관심 있어 할 적절한 글을 제공하는 게 중요하다. 어, 나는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로잘리 핑크라는 사람의 연구를 봤더니 어, 매, 지, 자신의 직업에서 매우 성공한 열두 명의 성인들, 이 사람들 다 난독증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당연히 읽는 읽기에 문제가 있었겠죠. 난독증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예상하기로는 이 사람들 뭔가 읽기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했다거나 아니면 읽지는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놀랍게도 난독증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열정적인 독자였다. 그리고 읽기를 전혀 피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책을 찾았는데 책을 찾, 찾되 어, 개인적인 관심사에 열정적으로 책을 읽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이제 분야이든지 간에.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들이 더 많이 알아내기 위해서 탐욕스럽게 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읽기가 어려워도 관심 있는 분야는 읽으려고 노력을 했던 이런 이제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였어요.